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 클래시 오브 클랜 새로운 맵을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맵은 세계 랭킹 1위 분이 사용하시는 맵을 거의 비슷하게 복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지금 점수가 4539점까지 올라왔어요. 천천히 하다 보니까 어느새 4500점대까지 올라왔고, 이제 저도 점수를 좀 더 많이 올리기 위해서 1위 맵을 사용해봐야 되는데, 과연 세계 랭킹 1위 분의 맵을 사용하면 얼마나 잘 될 수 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역시나 많이 보던 맵이죠. 아래쪽에 건물이 좀 많이 있고 위쪽에서 이제 이중으로 벽을 해갖고 사용하는 맵인데, 일단은 보초 타워가 보초병들이 없기 때문에 공사 중이네. 요거는 일단 이득이고요. 일단 수리 중이라는 거. 크러셔만 좀 빨리 어떻게 제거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이언트도 써보도록 하죠. 자이언트가 탱킹이 요즘 렙이 12렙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일단 사용을 해주도록 하고, 배틀머신은 벽이 뚫린 다음에 좀 투입을 하고, 자이언트와 배틀머신은 좀 위쪽에서 크러셔 반대 방향으로 해서 좀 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바리안 나가주고, 폭탄병 바로 가지고, 자, 위쪽에서 배틀머신 쏴주고, 자이언트 3마리 바로 들어가주고요. 자, 바바리안. 자, 일단 벽이 쭉쭉쭉 뚫리면서 들어가고 있고요. 폭탄병 잘 들어가고 있고, 자, 폭탄병 벽 뚫고 일단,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배틀머신 스킬 한번 크러셔 맞은 다음에 쏴주고, 자, 다 들어갔다 이제. 자, 일단 크러셔까지 제거될 것 같고요. 위쪽에서 지금 자이언트하고 바바리안하고 탱킹 잘하면서 잘 들어가고 있어요. 바바리안도 지금 2마리나 남았고, 그리고 아, 근데 지금 크러셔 쪽으로 또 들어갔는데 이거 42%? 자, 일단은 폭탄병이, 아, 이거 50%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제발. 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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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단은 아직 사거리 안 닿는다. 아, 근데 저 대포 때문에 지금 사거리가 닿을 것 같긴 해요. 아래쪽에 좀 바바리안을 투입을 할 걸 그랬나? 자, 오, 48%, 50% 일단 나오죠. two star nice. 자, 오, two star. 오케이, 50%. 아, two star. 자, 상대방 공격 중인데 과연 몇 퍼센트 날 수 있을지. 뭐야, 벌써 39%까지 다 됐는데? 오케이, 45%, 48%. 그래도 좋아. 48% one star면은 굉장히 좋은 맵이죠. 와, 그리고 상대방 지금 잘했는데? 다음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약간 제가 사용하는 맵하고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 조금 틀리긴 하죠. 위쪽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서 들어가도록 하고, 위쪽에서 바바리안 폭탄병 자이언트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일단은 가지고 바바리안 또 투입을 해주고, 좀 폭탄병을 지키면서, 자, 일단은 폭탄병이 때릴 때 들어가지고, 자, 오케이, 좋았고, 자이언트 또 같이 들어가지고요. 대형폭탄. 자, 대형폭탄 일단 바바리안 그렇게 많이 안 죽었기 때문에 괜찮아. 일단은 바바리안을 좀 아끼면서 들어가도록 할까요? 자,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자, 오케이. 이쪽에도 좀 뚫어주고, 이쪽에도 뚫어주고, 자, 이쪽에도 좀 뚫어주도록 하고요. 자, 일단 홀까지 깼고. 자, 오케이. 스킬 한 번만 더 쓰자. 스킬 한 번만 더. 스킬 한 번만 더. 자, 스킬 한 번, 배틀머신 한 번 더 써주고. 오케이. 아, 로스터까지 좀 깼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two star. 자, 바바리안 아래쪽에서 좀 좋아. 53%까지 나왔고. 자, 폭탄병들. 자, 일단 아처타워에 사거리 닿기 때문에 폭탄병 죽을 것 같고요. 한 마리 남았네. 자, 이것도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53%. 자, 승리! 상대방 45%. 나이스. 자, 다음 경기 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아래쪽에서 들어가야 되겠는데? 오, 좋아, 이것도. 크러셔가 약간 위쪽에 있기 때문에 배틀머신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자이언트들이 오른쪽으로 또 따라 들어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배틀머신을 스킬을 좀 아래쪽에서 쏴주고, 자, 바바리안 보내주고, 폭탄병 바로 바바리안 또, 그리고 자이언트를 또 밑에 쪽에서 보내주도록 하죠. 그리고 바바리안하고 같이 들어가고, 자, 이쪽에서 들어가고 이쪽에도 들어가고, 자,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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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단 이쪽에도 두 마리, 이쪽에도 두 마리, 자, 이쪽에는 세 마리 보내고, 자, 일단은 몇 퍼센트나 나올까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잘 이기고 있어, 잘 이기고 있어. 자, 스킬 한번 써주면서 홀 무조건 깨지죠, 이거는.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만가 그만가. 그렇지, 홀 깨리고. 자, 56% 일단 퍼센테이지 많이 나왔어요. 폭탄병 뒤에서 지원 사격 나이스. 크러쉬 쪽으로 들어간다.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아, 62%. 자, 제발 제발 조금만 더. 아, 62%에서 마무리. 자, 오케이, 승리. 상대방 62%지만 one star nice. 일단은 바바리안 자이언트 폭탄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이언트 바바리안 폭탄병으로 위쪽에서 좀 뚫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배틀머신을 위쪽에서 스킬을 쓰고 들어오면서 일단 바바리안 뿌리면서 폭탄병까지 뿌려주고, 자, 또 바바리안 투입을 해주고 들어가주고, 자, 일단은 자이언트를 위쪽에서 좀 뿌려주도록 하고 바바리안 같이 들어가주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벽 잘 뚫으면서 들어가고 있어. 스킬 한번 써주고, 자, 바바리안까지 같이 투입. 자, 바바리안. 자, 벽 뚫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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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자, 배틀머신 스킬 한 번만 더 제발. 자, 일단 벽은 깨졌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버틴다 버틴다. 아, 자, 39%. 조금만 더. 42%, 48%. 오케이, 50%까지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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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8%. 오케이, 50%. Two star. 아, 겨우겨우. 자, 딱 two star. 일단 아처타워가 사거리가 길어갖고, 자, 한 번만 더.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한 대! 아, 뭐야, 안 깨졌어. 아, 50%에서 마무리 될 것 같은. 하지만 마지막 우리의 폭탄병. 자, 잘 던지고 있어. 자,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나이스. 자, 이거 퍼센테이지 좀 더 나오겠는데요? 자, 마지막 캐리를 해주고 있어. 자, 좋아 좋아. 아, 뭐야? 와! 자, 상대방의 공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상대방 지금, 뭐야, 홀 아직 못 깼네? 자, one star. <laughs> 와, 이거 진짜 폭탄병이 한 대만 툭 건드리면 끝나는데, 아, 상대방 진짜 안타깝네요, 이거. 와, 53%. 와. 저것만 깨졌으면은 3% 차이로 또 질 뻔했네. 아, 나이스 승리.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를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1등이 쓰는 맵인데 역시나 나름 괜찮은 맵인 것 같아요. 또 맵을 좀 바꾸면서 쓰다 보면 점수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요즘 많이 못해서 조금 점수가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서 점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